자, 코린이 전문방송 슈팅 코인 방송입니다. 아더 함께 보시겠습니다. 어, 주차트 보면요, 어, 지난주에 하락 시에 아더는 십오 이평선을 맞고 이렇게 반등을 해서 어, 다른 그 김치코인들보다 살짝 위에서 지금 뭔가를 시작하고 있죠. 그죠? 그리고 이번 주에 반등해서 여기에 아유, 오 일 이평선 딱 맞고 떨어졌네. 그죠? 그리고 약간 좀 조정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음, 주차트로 보면, 어, 현재 뭐 이 정도까지, 내일 정도까지만 이 정도만 유지해줘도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. 이 정도만 유지해도 내일, 어, 다음 주에 또 뭔가 반등의 기미가 좀 가질 수 있죠. 나쁜 위치는 아니고요. 어, 일 차트를 보면, 음, 아더 역시도 이십오일 날, 이십이일 날, 어, 이게, 이, 생겼던 이 음봉을 기준으로 지금 자기 역할을 다는 했습니다. 왜냐면, 어, 어, 이십육일 날 이렇게 아주 이쁘게 아랫단을 감쌌죠. 어, 오일 이평선이 요렇게, 그러니까 낚시바늘로 요렇게 깨는, 이렇게 꿰는 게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. 요렇게 꿰가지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일 동안을 지금 거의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. 그죠? 어, 그렇게, 그리고, 어, 이십팔 일, 이십구 일은 어, 한 오백이십오 원, 육 원까지 왔기 때문에 이, 이 떨어지기 전까지 거의 회복을 한, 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아마도 육백 원에 지금 이 고점에 물리신 분은 이 즈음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, 어, 덜어내야 되는데, 어, 제 거 영상 좀 오래 보셨던 분들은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반등할 때 이십오 퍼센트 정도 다 드러내고 다시 이렇게 또 한번 조정이 오거든요. 그러면 그때 그 금액으로 또 사라는 겁니다. 그러면 신규 자금 투입 없이도 어, 평단가가 낮아지잖아요. 그죠? 예. 그럼 이제 물타기라는 거는 아무튼 이 하락장에서는 굉장히, 어, 위험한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물타기 보다가는 그렇게 좀 부지런을, 우리가 부지런함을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추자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혹시 또 올라오면요, 여기까지 오백십구 원 이상 올라오면 가지고 있는 물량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현금화 하십시오. 어, 그러면 마음이 한결 가볍, 가볍습니다. 그리고 어, 또 한번 여기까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아더는 오백육십구 원 라인까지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거기 올라오면 또 한번 덜고, 그러면 한꺼번에 저점에서, 어, 더, 어, 이렇게 물량 없애는 것보다가, 아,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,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아낄 수 있잖아요. 그죠? 어, 내가 손절을 하더라도 손절과, 그러니까 매수 매도는 항상 분할 매수 매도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. 아더는 그래도 지금 보면은 오일 이평선이 지금 오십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 내고 또 십오 일까지 골든 크로스를 낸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늘 조금 조정받고 있지만 이 친구들이 이 이평선 세 개가 모여있는 걸 뚫지만 않는다면, 즉 하방으로 사백사십오 원 정도만 하방으로 이렇게 안 내려오면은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조금 더 반등할, 어, 가능성이 더 큰, 어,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다시 조금 더 기다려 보세요. 아주 급한 어떤 자금 아니면은, 어, 조금 여유 자금이면 기다리셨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, 어, 왔을 때 그때 지혜롭게 대처하는 게, 예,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아더를 혹시 구입, 어, 내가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지금 여기, 여기 각각 이 한 일, 이, 삼, 사 일 전부터의 고점과 저점의 중간이잖아요. 그러면 얘가 적어도 여기 올 때까지 적어도 한 사백이십칠 원 이때까지는 기다렸다가 내가 단기 자금으로 쓸 수 있는 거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보시고요. 또 한번 삼백칠십오 원까지 오면 그때 또 한 십 퍼센트 들어가시고 그렇게 좀 보수적으로 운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나름은 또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죠? 여기, 여기 한 십 퍼센트 잡아도 날아가면 그 십 퍼센트 가지고 수익 내도, 어, 괜찮은 겁니다. 자, 아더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좋아요, 구독은 회원님들 코인 슈팅에, 어, 강력한 힘이 됩니다.